반갑습니다. 금일 소개드릴 경매 아파트는 대구 동구 신서동 영조 아름다운 나날 3단지 아파트. 이 아파트의 강점은 학교 시설이 바로 옆에 있다는 겁니다. 강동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리고 주변이 아파트 단지고 중심 상업지역이 좀 떨어져 있다 보니까 학생들을 키우시기에는 아주 적합한 장소라고 보이고요. 그 다음에 주변이 농경지 보이시죠? 안심 창조밸리와 바로 인근에 있어서 운동하기에 아주 좋은 곳입니다. 더 확대해 보면은 바로 인근에 이마트 보이시죠? 도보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조금 더 확대해 보면은 바로 혁신도시 코스트코 홀세일 여기 이용하신 분도 많죠. 전체적으로 봐서는 대구 끝자락이 있죠. 경북 하양, 그 하양읍과 경계선상에 있는데 그래도 꾸준히 수요가 많은 지역입니다. 근데 여기 아파트 경매에 나왔습니다. 31평 아파트인데요. 경매에 나온 아파트 바로 307동 8호 라인입니다. 8호 라인에 15층입니다. 15층 중에 11층 이 아파트가 경매에 나왔습니다. 사용승인 날짜가 좀 오래되었습니다. 2003년도 9월 19일, 지금 20년이 되어가는 아파트인데요. 평수는 31평이고 감정가가 2억 8,400인데 한번 유찰되어 최저가가 1억 9,880만원입니다. 현재 소유주가 전부 다 점유를 하고 있고 인수되는 권리는 없습니다. 등기부 현황상 보니까요. 2018년도 12월 26일 날 2억 4,700 거래가 되었네요. 세대수가 좀 많습니다. 1140세대. 아무래도 관리비가 적게 나오겠죠. 총 주차대수는 1377대. 아무래도 야간에는 주차할 데가 많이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이버 부동산 시세 실거래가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급매물로 등록된 게 낮은 가격선 31평 2억 2,500, 감정 최저가 1억 9,880만원. 차이가 많이 나지 않습니다. 물론 이건 저층이고 경매로 나온 아파트는 고층이지만은 그래도 고층 한 볼까요? 10층 2억 3천, 한 4천만원 차이가 나네요. 아, 잘하면은 낙찰이 될 것 같기도 하고 조금 글쎄요, 이거는 조금 유찰될 가능성도 조금 없지 않아 있습니다. 시세 실거래가 현황 한번 볼까요? 2021년 4월 3억 2,500, 4월달 이번 달에 2억 1,300에 거래가 되었네요. 5층 거의 1억 1천만원 정도 떨어졌는데, 사실상 올라는 금액이 겨우 7, 8천 올랐는데 순식간에 떨어져 버렸습니다. 거의 7년 전 가격으로 가버렸는데 2016년도 그때 가격으로 해결했습니다. 인기가 없는 지역이라서 그런지 오를 때도 한계가 있고, 물론 내릴 때도 많이 안 올랐기 때문에 2억 이하로 떨어질 가능성 있어 보입니다만은 글쎄요, 조금 헷갈립니다. 지금 대구 아파트 공급 물량 때문에 입주 물량 좀 많이 어렵겠죠. 투자는 항상 본인의 판단, 결단이 필요합니다. 사실상 누가 사라고 해서 사야 되는 게 아니고요. 본인이 많이 판단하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후회를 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대구 동구 신서동 영조 아름다운 나날 경매 아파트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